안녕하세요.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북 군위군에 있는 현대 하나로관리기 시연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관리기가 현대 농기계 주식회사에서 만들고 보급하는 관리기인데요. 여기 보시면 현대 하나로관리기 HD9000 모델인데, 이게 전체적인 방식 자체가 많이 익숙해져 있는 이제 아시아 관리기하고 좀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가격을 이야기를 안 드릴 수가 없죠. 기본적으로 로터리, 복토기, 구글기 이런 기본적인 구성이 잘 되어 있는 게 260만 원에, 본체만 놓고 봤을 때는 200만 원이 안 넘는 금액인데, 이게 또 요즘에 이제 농기계 보조금을 받게 되면은 100만 원대 본체를 구매할 수 있는 모델 같고요. 이 구성이 아시아나 태광 관리기처럼 굉장히 좀 묵직하게 되어 있죠. 제가 처음에 봤을 때도 묵직한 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로타리 치는 방식도 그러고, 특히 이 앞쪽에 달려있는 이 해청 동력 분무기 관리기의 엔진을 이용해서, 예전에 이제 경운기를 이용해서 요즘에도 이제 약들을 많이 치고 계시는데, 그것처럼 이 앞에 해청 동력 분무기가 좀 달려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분무기 역할도 굉장히 좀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 물이 들어가고 또 물이 출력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현대 하나로 관리기의 이제 기본적인 구성을 보면 여기에 이제 중립, 이 시동 걸 때는 항상 중립으로 놓으셔야지 안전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전진, 후진, 그리고 전진하면서 작업할 수 있고 후진하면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요즘에 이제 공급되고 있는 텃밭 관리기들은 이렇게 세밀하게 구성이 좀 안 되어 있는데, 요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중립은 꼭 누셔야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온오프 스위치가 있는데, 온오프 스위치에 ON을 누시고 저속 고속으로 되어 있는데 중간에서 저속 쪽으로 이렇게 살짝 두시고, 그리고 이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료 ON 상태 놓고, 그 다음에 이미 쓴 상태는 초크도 연료 쪽으로 방향을 열어 놓으시면 되는데, 처음 거실 때는 이 상태, 지금은 이제 시동을 이미 걸어 놓아서 사용을 한 상태니까 다시 연료 on 쪽으로 놓고 시동을, 뭐 시동 거는 것도 굉장히 쉽긴 한데요. 이게 숙달되지 않으신 분들은 좀 위험하실 수 있는 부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립 상태 꼭 확인하셔서 그렇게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관리기의 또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죠. 이게 높낮이 조절이 잘 돼야 키에 따라 이제 뭐 여성분이 운전을 하시던가 아니면 키가 크신 분, 작은 분들이 이제 운전을 하실 때 이 배꼽 위치에 좀 다소 운행을 하시는 게 좀 안전한데, 이 조절하는 부분도 함께 좀 보시겠습니다. 이 조절하는 방식은 여기에 오른쪽에 보면 이 브레이크처럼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처럼 이렇게 잡아주시면 안으로 들어가고, 높낮이를 이렇게 위로 조절해서 놔주시면은 조절이 되고요. 낮출 때도 이렇게 조절을 해서 맞춰주시면 조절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기능 중에 하나지만 이 부분도 굉장히 편한 것 같고요. 이 오른쪽에 보면은 직진, 이 선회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우리가 로타리 작업이나 피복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반듯하게 작업을 도와주는 이 직진 고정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방향을 틀어야 될 때 이 직진 상태에서 틀게 되면은 굉장히 힘이 좀 들어가는데, 이 선회 기능을 넣게 되면 아주 부드럽게 회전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좌측에 있는 요 레버를 이렇게 보시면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180도 반대쪽으로 돌아가서 작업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능은 이제 로타리 작업을 하면서 뒤에 이제 비닐 피복이 동시에 작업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작업하시는 분들이 이 두둑 넓이나 밭 환경에 따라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놓고 작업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각도를 틀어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기존에 이제 그 공급되고 있는 뭐 아세아나 태광관리기의 기능하고 거의 비슷하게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현대 하나로관리기가 또 좋은 점이 양수기, 분무기를 쉽게 장착하고 쉽게 탈착하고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방식 자체가 벨트 방식이다 보니까 분리하고 또 벨트 연결하고 카바 씌울 때 이제 쓰는 스패너 같은 경우에는 한 13mm 스패너가 거기 공통적으로 쓰인다고 하니까 요것도 편리하게 좀 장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이제 HD 9000 모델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모델이 이제 8000 그리고 7000 모델이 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HD 9000 모델인데 현대 하나로관리기 중에 가장 소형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로타리, 그리고 제초날을 달아서 제초기, 양수기 분무기는 전체적으로 공통적으로 좀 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게 이제 50평이나 100평 이 정도의 텃밭에서는 딱 알맞는 관리기 같습니다. 시동을 거는 방법이나 조작 방법은 거의 동일하고요. 여기 보시는 이제 아까 9000 모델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높낮이 조절이 이렇게 됩니다. 높낮이 조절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9000 모델하고는 좀 틀리지만 기어 놓는 데가 중립, 그리고 1단, 그리고 2단, 그리고 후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모델이든 어느 관리기든 항상 시동을 걸 때는 중립을 누시고, 그리고 온 상태에서 연료를 열림으로 해놓고, 그리고 초크는 닫힘으로 해두시는 게 맞는데요. 이게 조금 전에 이제 시동을 걸었던 상태라 열림으로 놓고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제가 작동을 위해서 시동을 걸어봤는데 여자분들도 쉽게 시동을 걸 수 있게끔 힘이 그렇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하나로관리기가 이제 9000 모델, 8000 모델, 7000 모델하고 그 다음에 6000 모델인 이 소형 모델 같은 경우에 작업을 하면서 쉽게 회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9000 모델 같은 경우는 한 180도, 6000 모델은 90도 정도 이렇게 회전이 되는데, 회전이 힘을 들이지도 않고 이렇게 쉽게 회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현대농기계 주식회사에서 보급하고 있는 현대 하나로관리기 HD9000 모델하고 그 다음에 HD6000 모델을 알아봤는데요. 현대 하나로관리기는 9000 모델부터 8000 모델, 7000 모델, 6000 모델까지 있는데 이 모델들이 전부 로타리 작업과 양수기, 분무기 작업, 그 다음에 휴립 작업까지 가능하니까 이 관리기 하나로 모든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HD9000 모델 같은 경우에는 400평에서 500평에 사용하기 적합한 모델이고요. HD6000 모델은 100평 이하, 50평 정도 되는 텃밭, 작은 텃밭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델 다 이제 그 농기계 지원 사업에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요. 제가 영상 뒤에 전화번호를 남겨드리면 그쪽으로 좀 상담을 해보시면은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8000 모델, 7000 모델 인터뷰를 하게 되면 또 빠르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